스타리아 이 인석 앞 일 열 보조석, 그러니까 조수석 시트 회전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. 원래 그 순정 상태에서는 스타리아 그 이 인석 시트 일 열이 회전을 안 해요. 그래서 이걸 회전을 하게 되면 앞에 대시보드부터 맨 백 도어까지 이 긴 공간을 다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되겠죠. 이 스타리아 순정 상태 이 인석 자리를 회전을 하려면 우선은 회전을 할 수 있는 반경 공간이 확보돼야 되고, 그, 어, 돌았을 때, 에, 앉았을 때 불편함이 없어야 회전을 한 효과가, 아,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회전을 하려면, 어, 등판을 앞으로 좀 숙여서 최대한 몸집을 작게 하고, 우선은, 어, 간섭이 없어야 돌겠죠. 그래서 간섭이 없게 이렇게 몸집을 줄인 다음 앞에 이제 회전할 수 있는 레버가 하나 있는데, 이 회전 레버를 살짝 건드려서 이렇게 회전해서 돌 수 있게 만들고, 이렇게 딱, 어, 소리가 나면 뒤를 보고 이제 회전 작업이 이 완성된 거예요. 시트는 전후 이동을 여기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고, 아까처럼, 어, 앞을 보고 순정 상태로 앉아도 전후 이동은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시트를 이렇게, 에, 지금처럼, 아, 회전을 시켜 놓고 이렇게, 에, 에, 각도를 조절해 놓는다면 이쪽에 앉아서, 자, 보자고요. 여기서부터 저 뒤에까지 백도어까지 공간을, 큰 공간을 넓게 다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시트가 이제 높아졌나 안 높아졌나 보려면 운전석 시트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전혀 높아지지도 않고 그대로 그대로 회전을 하는 걸 볼 수 있고요. 자, 원위치를 하려면 다시 몸집을 적게 하고 전후 이동을 하는 거를 작동을 해서 한 번에 회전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고, 만약에 한 번에 회전을 하는 것을 안 된다면 전후 이동하는 것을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회전을 하면 돼요. 자, 그러면 다시 원, 원위치를 이제 순정 상태로 원위치를 할 때는 레버를 잡고 순정 상태대로 이렇게 돌리면, 돌리면 이렇게 돌아요. 예, 이렇게 돌죠. 이렇게 하면 순정 상태가 된 거고, 이 시트는 삼백육십 도 뱅글뱅글 돌아요. 이렇게 뱅글뱅글 반대로도 돌고 오른손으로도 돌리고 왼손으로도 돌리고 다 돌아요. 뺑뺑 돕니다. 그런데 단 밑에 배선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배선을 생각하셔갖고 오른쪽으로 어, 회전을 했으면 다시 정면으로 할 때는 왼쪽으로 돌려서 밑에서 배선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작동 방법은 아주 쉬워요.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살살 돌아갈 수 있, 맷돌처럼, 맷돌처럼 들어가죠. 한 손으로 그냥 살살 돌릴 수 있을 만큼 아주 잘 돌아갑니다, 이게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, 이걸 해, 자꾸 작업을 해놓으면 막 흔들리고 막 잡소리가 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순정 상태하고 똑같습니다. 자, 보자고요. 그러면 이제 운전석을 보자고요. 운전석도 자, 보이죠? 이게 지금 순정 새 시트입니다. 그대로 자동차 회사에서 출고된 상태고, 얘는 저희가 작업한 상태인데 똑같아요. 그 잡소리도 안 나고 흔들림도 순정 상태나 똑같습니다. 그리고 염려하시는 것처럼 뭐 앞뒤로 움직일 때 문제가 생기느냐, 전혀 앞뒤로 움직이는 것도 똑같이 움직여요. 그리고 어 뭐 앉아서 뭐 이렇게 앉아서 정면을 보고 갈 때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그리고 회전하기도 아까도 어 보여드렸지만 회전할 때도 아, 힘들면 여성분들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왜냐하면 이걸 막 들어서 옮겨야 되고 빼고 넣고 뭐 이런 게 있다면 여성분들이나 뭐 애기들이나 다른, 다른 힘이 없는 분들은 이게 돌리기 힘들어요. 그렇지만 자, 보자고요. 살짝 이렇게 지금 살짝 제가 이제 한 손으로 여기, 여기를 자꾸 돌려도 이렇게 돌아요. 그게 이렇게 잘 돌기 때문에 힘을 안 줘도 돌아요. 그러니까 이것을 뭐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뭐 어린이가 돌려도 상관없겠죠. 그럼 단 어린이가 작동을 할 때는 위험할 수 있으니 어린이는 어 작동을 하면 말려야겠죠. 그래서 애기들은 못하게 하고 할 때는 차주분이 어른이, 어른이 이렇게 회전을 해서 쓰는 게 에, 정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애들은 돌릴 수 있어도 안 돌리는 게 좋겠죠. 어른이, 어른이 해야 예, 안전에도 문제가 없고, 이렇게 돌리는데도 뭐 문제가 없고 이렇게 사용하시는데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이 돌린 상태에서 등받이를 이렇게 살짝 하면 이렇게 앉았을 때도 전혀 불편한 감이 없어요. 그냥 돌아 돌렸을 때도 높아지지 않고 돌려놨을 때 사용할 때도 불편한 게 없고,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면 아, 뭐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죠.
자, 여기서 순정 상태로 다시 원위치를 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. 예, 돌아가고 다시, 예, 순정 상태대로 이렇게 놓고 또 뒤로 딱 밀면 순정 상태대로 돼요. 작업을 했으니까 좀 이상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. 저쪽이 운전석이고 이쪽이 보조석이에요. 운전석과 보조석을 비교했을 때 무슨 차이점을 전혀 느끼시지 못할 거예요. 느끼지도 못할 뿐더러 깔끔해요. 작업한 면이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. 마무리가. 근데 염려하시는 것처럼 막 표시가 난다, 막 난다든지 작업을 해놓고도 뭐 완성도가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뭐 잡소리가 막 난다든지 이런, 이렇게 되면 어, 생각을 좀 해볼 문제인데, 전혀 어, 작업을 해놓고도 깔끔하고 뭐 문제도 없고 회전하는데도 뭐 하나 힘들지 않고 그대로 쓸 수 있으면서 앞에 대시보드 앞에서부터 백도어까지 모든 공간을, 전 공간을 쓴다는 게 가장, 가장 큰 장점이고, 이렇게 해놓고 캠핑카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쓴다고 봅시다. 쓰면 이 뒷공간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만약에 잠을 잔다고 봐도 이 바닥에서도 잘 수 있고, 이 공간을 써서 여기다 마루를 짜서 틀을 만든다면 이 공간을 다 써, 사 인 가족이 잠을 잔다고 해도 넉넉한 공간이 돼요. 그리고 뭐 작동 방법이 어렵다든지 해놓고도 뭐 이렇게 쓸모가 뭐 없다든지 이렇게 된다면 하실 필요가 없는데, 작업을 해놓고 쓰는데 아주 유용하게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놓고 또 해놔서도 사람들이 작업을 해놓고 지저분하거나 뭐 표시가 확 난다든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무슨 문제가 있다든지 이렇게 되면 작업을 안 하겠지만, 여기도 보시다시피 자 봐봐요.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 이렇게 봐도 전혀 의자가 높아지지 않았다는 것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. 아주 최고 멋지고 전 공간을 다 쓸 수 있는 작업이면서 옆에서 봤을 때, 앞에서 봤을 때도 어 전혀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겁니다. 아주 멋지고 최고 어, 공간을 다 쓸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멋진 작업입니다. 최고예요.